플래티어의 상장 시가총액 910억 원은 올해 상장된 종목 중 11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플래티어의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플래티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 플래티어는 수요일인 8월 4일부터 청약을 시작하여 8월 5일 목요일에 청약이 완료됩니다. 환불은 주말을 포함한 4일 후인 8월 9일 월요일이 됩니다. 상장은 8월 10일 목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플래티어의 청약과 환불이 다른 4개의 종목과 겹치게 됩니다. 5개 종목이 동시 청약이 되는 상황입니다. 플래티어는 동시 청약이 되는 5종목 중 여러분들의 2등 픽이었습니다. 실제로 높은 순위에 걸맞는 종목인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청약에서 우리 사주조합은 5%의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일반 청약자는 25%, 나머지 기관 투자자들은 70%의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플래티어의 공모 규모 및 시가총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9만 주는 금액으로 약 10억 원이 됩니다. 플래티어의 직원수가 189명인 걸 감안하면 1인당 배정되는 주식수는 약 529만 원이 됩니다. 인당 배정 규모가 매우 낮기에 실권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일반 청약자 배정 주식수 45만 주는 약 50억 원, 기관 투자자의 배정 규모는 139억으로 이번 공모 규모는 약 198억 원이 됩니다. 플래티어의 상장 주식수의 공모가를 곱한 상장 시가총액은 910억 원이 됩니다. 플래티어의 상장 시가총액 910억 원은 올해 상장된 종목 중 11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플래티어의 시가총액이 상당히 낮은 수준임을 알 수 있습니다. 플래티어는 마지막 중복 청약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KB증권과 하나금융투자에 모두 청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배정 주식수의 95%가 KB증권에 몰려 있습니다. 하나금융투자는 5%인 22,500주밖에 배정되지 않았기에 사실상 하나금융투자는 없는 것과 다름이 없는 상황입니다. KB증권은 청약일 전일까지 개설해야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청약 수수료는 1,500원이고 일반 등급 50%의 경우 7,000주까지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7,000주의 청약증거금은 3,850만 원입니다. KB증권은 청약 등급이 매우 많고 그에 따라 청약 주식수가 큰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금융투자는 배정 주식수가 적어 일반 등급은 1,100주밖에 청약할 수 없고 1,100주의 청약증거금은 605만 원이 됩니다. 우대 등급은 2,200주까지 청약할 수 있고 2,200주의 청약증거금은 1,210만 원입니다. 하나금융투자의 청약수수료는 없고 청약기간 중 비대면 계좌 개설을 하신 경우에만 청약에 참여가 가능합니다. KB증권과 하나금융투자 모두 최소 청약 단위는 10주입니다. 10주의 청약증거금은 55,000원입니다. 청약시간은 두 증권사 모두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균등 배정 방법은 2분의 1로 고정이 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1564곳의 기관이 참여하여 경쟁률 1631대 1을 기록하였습니다. 올해 진행된 청약의 평균 경쟁률은 1291.59대 1입니다. 플래티어의 경쟁률은 상당히 높은 수준입니다. 올해 진행된 청약 중 7번째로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수요예측 분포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도적으로 밴드 상단 초과에 수요예측이 몰려 있습니다. 상단에는 매우 소수만 있고 상단 이하에는 어떠한 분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비율을 통해 살펴보면 희망 공모가액 상단이었던 10,000원 이상의 100%의 수요 예측이 몰렸습니다. 10,000원을 초과한 11,000원 이상의 95.3%가 몰렸고 12,000원 이상에도 90%의 수요 예측이 몰렸습니다. 좋은 수요 예측 분포를 바탕으로 희망 공모가액 상단인 10,000원을 뛰어넘는 11,000원으로 공모가가 결정되게 된 것입니다. 기관 투자자의 의무보유 확약도 좋은 편입니다. 건수 기준 18.09%, 수량 기준 18.3%입니다. 플래티어의 13.3%는 올해 진행된 수요 예측 중 중소형주 중에서 좋은 결과에 속하는 의무보유 확약입니다. 플래티어의 유통 물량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어는 공모가 11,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910억 원입니다. 유통 가능한 기존 주주가 있지만 공모주주들보다 많은 상황은 아닙니다. 상장 유통 가능 비율은 29.14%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유통금액은 265억 원이 됩니다. 여기에 의무보유 확약이 제외되어야 합니다. 플래티어의 의무보유 확약은 높은 수준이라 기관 투자자들에게 평균 정도의 의무보유 확약이 배정이 된다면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21.5%로 내려가고 유통가능 금액도 200억 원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올해 상장된 종목과 유통가능 물량을 비교해보면 오로스 테크놀로지보다 낮은 수준이 됩니다. 플래티어에는 전환사채나 우선주가 없습니다. 주식 매수 선택권만 존재하지만 행사기간이 2023년 2월 16일부터입니다. 당분간은 없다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플래티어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어의 매출 내역을 보면 CM 사업 부분과 IDT 사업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매출은 CM 사업 부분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CM 사업 부분은 주로 대형 기업의 쇼핑몰이나 쇼핑 관련 솔루션 수주를 통한 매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수주를 많이 하면 매출이 올라가고 수주가 적으면 매출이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 국내 한 기업의 대형 프로젝트를 맡았기에 한 개 기업의 매출이 집중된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2019년에는 전체 매출의 77%가 한 기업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2019년과 2020년 높은 매출을 안겨주었던 A사는 이제 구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는 운영비만 수주하게 됩니다. A사의 공백을 메워줄 다른 프로젝트의 수주가 없다면 올해 매출은 2020년보다 낮아질 리스크가 있습니다.
플래티어와 비슷한 상장 종목의 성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장 종목 중 안정적으로 수익을 준 공모주는 상장일 유통금액이 낮았던 종목들입니다. 올해 상장 종목 중 상장일 유통금액 200억 원 이하의 종목 중 시초가 상한가를 기록하지 못한 종목은 사이버원밖에 없습니다. 사이버원은 단독 상장이 아닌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와 동시상장이었고 그에 따라 매수세가 분산된 영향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94.5%라는 놀라운 시초가 상승률을 보여줬습니다. 상장 일정이 빼곡한 8월 둘째 주이지만 플래티어는 단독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좋은 환경인 것 같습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래티어는 기관 투자자들의 수요 예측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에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이 적어 상승을 위한 아주 좋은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다만 수주에 따라 매출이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는 사업 환경은 변수입니다. 하나금융투자의 배정 물량이 너무 적어 균등은 물론 비례로도 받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우대 등급만 풀청약 시 한 주를 받거나 일반 등급은 풀청약을 해도 추첨으로 한 주를 받게 될 것 같습니다. KB증권은 균등 한두 주로 예상되고 비례 배정은 일반 등급 50%의 경우 7,000주밖에 신청할 수 없기에 많은 주식을 배정받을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청약은 어차피 모집 규모도 작고 증권사별 한도도 작아 많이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마지막 중복 청약이니 수수료가 없는 하나금융투자에도 청약을 하셔서 랜덤 배정의 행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추첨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혹시 영상에 잘못된 점, 보충이 필요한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영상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